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아멘.
아람과 북이스라엘은 당시 강대국이었던 앗수르를 대항하기 위해서 동맹관계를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이 동맹관계에 남유다도 동참해 주길 바랬지만 웬일인지 남유다 왕인 아하스 왕은 이를 거부합니다. 그러자 아람과 에브라임 동맹군은 그런 유다를 침공해 왔습니다. 이사야는 겁에 질린 아하스 왕에게 세 살 난 아들 스알야습을 들쳐업고 찾아와서 이 일이 전혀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라고 권면합니다. 이사야의 아들 스알야습의 이름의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라는 뜻이었는데요. 이사야는 그의 어린 아들을 통해서 이 남유다를 쳐들어온 아람과 북이스라엘 동맹군은 결국 전쟁에서 패배해서 남은 자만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예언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어제 본 칠 장 사 절에 이들은 연기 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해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지깽이에서 나는 이 연기는 그저 눈에서 눈물이 나오게 할 뿐입니다. 온 집안을 불사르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자꾸 두려워서 그것을 들쑤시면 그게 불에 점점 더 커져서 온 집안을 삼킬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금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 그 자체는요, 부지깽이에서 나는 연기에 불과한 것일 수 있습니다. 온 집안을 태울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너무 두려워해가지고 자꾸 들쑤시고 더 커지게 만들면 오히려 더 불이 나서 온 집안을 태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것을 그 실체 자체로 보기보다는 자꾸 과장하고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나를 삼켜버릴 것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더 두려움이 증폭되는 것이죠. 성경은 그런 대상을 보고 그냥 부지깽이에서 나는 연기에 불과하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사야에게 있어서 믿음은요, 현실을 다르게 보고 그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었습니다. 믿음이란 현실을 다르게 보고 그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칠 장 본문에는 이사야에게 보이는 것과 이사야가 보는 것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남유다가 처한 현실은 아하스 왕과 유다 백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그러한 현실에서 부지깽이에서 타는 연기를 보았습니다. 온 집안을 태울 만한 것이 아니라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하스 왕은 믿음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징조를 구해서라도 믿음을 좀 얻어라, 그런 권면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아하스가 먼저 징조를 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징조를 제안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표적과 이적은 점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적과 이적을 보여주시는 이유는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표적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을 주시는데, 믿음을 갖게 하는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표적은 인격적입니다. 그런데 아하스가 믿음을 주시기 위해 표징을 구하라라는 하나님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그러면 아하스가 왜 하나님께서 구하라라는 표징을 구하지 않으려고 했을까요? 겉으로는 표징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 아닙니까? 라고 했지만 사실 아하스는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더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표징을 구해서 표징을 보여주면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게 미덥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아하스는 앗수르를 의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표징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이사야가 아하스 왕에게 하는 말이 십삼 절입니다. 너는 어찌하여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는가? 여러분, 우리가 의지할 대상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면 다른 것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다른 것의 영향을 받고 오히려 그래서 상황이 악화됩니다. 그걸 하나님이 괴로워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것이 그 유명한 임마누엘 예언인데요. 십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성탄절에 자주 듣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님을 예언했다. 그런 말씀으로 자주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을 인용하는 말씀을 대할 때 아직 이 시대에는 신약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의 맥락에서 먼저 이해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 말씀의 본래의 의미가 뭐냐 하면 한 여인이 아들을 낳고 임마누엘이라고 이름을 짓는 일이 있을 텐데 그 아이가 선악을 구분하기도 전에 아하스 왕, 당신이 그토록 무서워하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황폐하게 되는 일이 일어날 겁니다. 그게 일차적인 뜻입니다. 나중에 이 말씀을 신약의 마태가 인용해서 예수님과 마리아를 예언한 건데요. 여기서 처녀가 잉태하여에서 처녀란 원어상으로는 가임 여성을 뜻합니다. 임신이 가능한 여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아하스가 표징을 구하지 않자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표징을 그냥 주셨어요. 가임 여성이 아이를 낳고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이다. 그 아이가 선악을 분별하기도 전에 네가 그렇게 두려워하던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망하는 걸 보게 될 것이다. 아예 표징을 아하스의 손에 쥐어줍니다. 그런데도요, 결국 이 아하스가 이 표징을 믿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믿음을 갖게 되는 것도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으로 안 되고 믿음을 갖게 되는 것도 참 복입니다. 여러분, 믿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어제 보았던 구절에 만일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굳게 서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굳게 서 계시지 못합니까? 그럼 아직 내게 굳은 믿음이 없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믿음이 생길 때까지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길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생길 때까지, 여러분 기도도 확신이 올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참 평강이, 평안이 찾아올 때까지 기도하는 것이죠. 확신이 아직 안 왔습니까? 그럼 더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마음이 점점 더 불안하십니까? 마음이 평안함이 없습니까? 그러면 마음이 평안할 때까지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기도의 응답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믿음인데 그걸 우리 안에서 계속 키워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하스는 지금 그게 굉장히 약했습니다. 굳게 서지 못했는데요. 오늘 반복해드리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란 현실을 다르게 보고 그에 따라 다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믿지 못해서 현실을 보이는 대로만 보고 보아야 할 하나님을 보지 못하면 점점 더 흔들리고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 결국 표징을 믿지 못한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믿어야 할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믿지 않아야 할 앗수르를 믿어요. 앗수르를 의지해요. 그 결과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앗수르가 유다를 삼켜버립니다. 지금 당장은 앗수르를 의지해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었겠죠. 그 다음에 이 앗수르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결국 남유다도 똑같이 삼켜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의지하지 않아야 할 것들을 의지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그게 우리를 든든하게 세워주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더 악화시킵니다. 우리를 삼켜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게 속상하시다라는 것이죠. 나를 의지하지 않는 게 내가 속상하다. 앗수르를 의지해서 어떻게 되느냐? 앗수르한테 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그저 눈앞에 있는 것을 그저 볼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믿음을 공급받고 그 믿음으로 우리 앞에 현실을 눈앞에 보이는 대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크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다른 것은 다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크게 바라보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